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와, 선생님 사실 저희 지금 미팅하다가 <laughs> 갑자기 제가 퀀- 제가 quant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 네네네. 저는 삼성자산운용에서 quant를 활용한 운용으로 한 팔 년 정도 이제 근무를 했었고요. 특히 알상무님하고는 바로 옆자리에서 같은 사무실에서 같이 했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고 계실 줄은.
오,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오,
맨날 조롱당하고 알방꿀이라고.
비웃음을 주고 계십니다.
어, 너무 좋더라고요, 보기가.
네. 그럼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수익률도 높으시겠어요?
음.
제 기억으로는 저한테 맨 처음 엔비디아 얘기를 한 분이에요.
네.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에.
진짜요? 엔비디아 문익점이세요?
아니야.
아니, 저한테 엔비디아 무조건 사라고.
네.
어, 잠깐만, 저 엔비디아 사백 퍼센트 넘었거든요? 그보다 저.
저분은 아주 밑에서, 아주 밑에서 올라가기 전에.
몇 프로, 몇 프로 공개 가능, 공개.
아, 이건 공개는 좀.
공개는 안 해요.
제가 아는 한 quant 쪽에서는 딥하게 계속 그쪽을 이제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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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분이에요.
음.
보다 보면 되게 많은 것들을 이제 얻게 되는 게 quant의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이제 경험이라는 게 사실은 많은 것들이 이제 휘발되는데, 데이터는 이제 내가 의사결정을 할 때 뭔가 계량적인 거로 의사결정을 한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아.
정성적인 게 배제되진 않았겠지만.
아니, 근데 선생님, 근데 죄송한데 정확하게 퀀트 투자는 뭐예요?
<laughs> 아,
저 퀀트 투자란 뭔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십시오.
어. 도대체 그.
아, quant는 세다, quantitative. 자, 그럼 숫자를 보겠다는 거고요. 뭐 재무제표, 피이알, 피비알 뭐 이런 지표들. 이렇게 숫자가 나오면 옛날에 수익률이 좋았을까 안 좋았을까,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하는 거죠.
우와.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quant 투자인데, 굳이 해야 되냐라고 저만 물으면 안 해도 된다 라는 게 제
굳이 해야 돼요. 네.
음, 끝낼까요, 그럼?
의견이에요. <laughs> 안 해도 된다. 안 할 수 있으면.
<laughs> 안 해도 된다면서요?
근데 원래 투자라는 게 내가 삼성전자를 너무 잘 알아. 그래서 내일 오를지 떨어질지 알아. 그럼 그 사람은 다른 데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요.
오, 그렇죠.
맞아요.
그렇지.
삼성전자만 사면 되죠. 근데 과연 사람이 그렇게 잘 아는 분야가 있을까? 내가 과연 투자를 잘할 수 있을까?
음.
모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얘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면, 제가 이제 quant의 장점이라고 말하면 객관성이 조금 더 있다. 이 quant랑 이 반대가 이제 정성적 투자.
근거가 있다, 투자에.
작년에 샀던 그 주식 그때 왜 사셨고 지금은 왜 안 가지고 계세요? 라고 하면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까먹었어요. <laughs> 내가 그걸 그때 왜 샀었는지가 반성이 잘 안 되잖아요.
지금 면전에 두고 지금 욕하고
그러니까.
그러게.
있는 건가요?
네?
저는 정치 테마, 정치 테마주 같은 거는 객관잖아요.
약간 우리 방금 봤는데 지금 앞에다 두고 <laughs> 약간 조롱하고 그러면 안 되죠.
아니, 그게 불필요하다라기보다, 예, 불필요하다기보다 서로 상호 보완적이지 절대 대척점이 아니다.
그죠?
정성적 분석은 우리가 말하는 이제 qualita, 얘도 Q로 시작하는데
나, 나도 퀄리티예요, 저도.
<laughs> 정성은 있잖아.
quali,
정성을 다하긴 해.
qualitative는 주로 보는 게 뭐냐면 무형자산을 본다고 보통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씨이오의 어떤 성향.
나이. 어, 아들의 나이.
그치.
아들의 몇 명인가.
그게 논리가 합당하다면 그것도 잘못된 투자 방식은 아니거든요.
네.
그것도. 그 얘의 단점을 얘가 이제 보완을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 그쵸, 그쵸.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무형자산, 그러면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집안의 재산을 내가 재무제표를 만들 때 여기 뭐 들어가냐면 내 재산들이 이렇게 쭉 나열이 돼 있고, 은행에서 빌렸다 그러면 이쪽에 쌓일 거고, 내가 스스로 번 거다.
음. 네.
그럼 자본에 쌓일 거잖아요.
네.
여기서 사실 제일 중요한 재산은 누구냐면 사실 나거든요. 나.
네.
내가 돈을 벌어오는 주체잖아요.
네.
근데 자산이 안 잡혀. 이게 핵심이거든요. 안 잡혀. 그러면 그럼 나라는 존재가 의미가 없냐? 있죠. 그러면 이제 qualitative 분석은 그런 쪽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얘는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두 개를 섞어라. 근데 다만 얘로 시작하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하고 이제 얘로 추가로 이제 분석을 더 하자라는 쪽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아니 근데 일반인들이 사실 저 quant 투자를 하는 게 어려운 게 먹고 살기도 바쁜데 데이터 분석을 언제 하고 있으며 사실 사람들이 사라니까 사는 거고 뭐 뉴스가 나니까 사는 건데.
그러니까요.
네네. quant 투자를 되게 어렵게 생각하시지만 우리가 다 quant를 배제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사람들이 나는 이쪽이라고 생각하지만 피이알, 피비알 보잖아요. 각종 이제 부채 비율 뭐 이런 거 보잖아요.
네.
아예 안 볼,
국장에서는 잘 안 보는데요.
아, 뭐 보시는 게
그게 안 먹혀요.
<laughs> 지금
데이터가 작동을 안 해요.
아,
네.
얘를 알려면
어.
네.
조금 어려운 얘기 좀 해도 되나요? 얘를 아, 쉬, 아, 쉽게 설명해 볼게요.
안 돼요.
이미 너무 어려워졌어.
최대한 한번 쉽게 설명을 해볼게요.
네.
아까 피이알 되게 좋은 예시를 하나를 드렸는데 quant가 피이알을 보는 관점은 자꾸 공식을 쓴다 그랬잖아요. 피이알도 사실은 공식이 돼요. 한 번만 써볼게요.
딱 한 번.
네. 어, 너무
아, 저거 뭐야 이거.
피이알 쓴다면서 P는 P를 안 쓰고
피, 피비알 쓴다면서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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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이게 피이알이에요.
음.
앞으로 나올 배당, 그리고 K는 할인율, 그리고 G는 성장률. 할인율은 언제 올라갈까요? 난 니네가 되게 위험해 보이니까 높은 금리를 나에게 꼭 줘야 되겠어. 주식으로 말하면 요구하는 수익률이라는 개념인 거예요. 얘가 이제 낮아지면 피이알이 낮다는 뜻이잖아요. 회사가 위험하면 피이알이 낮아져요. 저 피이알이라고 산 주식이 사실은 되게 위험한 주식이고 사실은 성장이 기대되지 않는 주식이다 라는 게 공식으로 이렇게 나온 거죠. 근데 만약에 quant다, 그럼 quant가 이걸 딱 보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피이알을 보는데 피이알을 그냥 써서 옛날 패턴을 보는 게 아니고 보조지표로 성장률, 안정성 세 개를 섞었더니 어?
어. 아, 보조지표. 음.
진짜 괜찮은 회사가 나오더라 하는 그런 모델들을 연구하고 실제 그게 잘 작동이 됐는지를 backtest라는 걸로 한번 이제 해보는 거죠.
음.
요 성향이 있는 주식들을 쫙 찾아가지고 과거에 내가 그걸 투자했으면 성과가 어땠을까를 쭉 보면서 그게 실제 주식가 지수보다 수익률이 되게 잘 나왔다. 그럼 이제 그 모델을 가지고 screening이라고 이제 주식을 골라내는 작업을 싹 한 다음에 그게 quant 모델의 일종인 거죠.
네.
그 다음에 얘로 추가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혹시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을까? 이걸 하면 고수익이 나요?
네.
라고 하면 no라고 대답을 해요.
카메라 꺼요. <laughs> 고수익 안 난대.
여기 두 번째 장점이 뭐냐면 객관성도 있지만 반복 가능성.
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이 뭐냐면 기회 발굴 능력. 여기 보면 이 데이터가 구하기 힘든 데이터는 아니거든요. 배당, 뭐 이익 이거 다 구할 수 있는 건데 이런 모델이 있다 치고 이 모델이 우수했다면 반복 가능성이 이제 되는 거죠. 기회 발굴 능력은 뭐냐면 한국 주식이 이천 종목이잖아요. 이천 종목을 싹 다 돌려버리겠다. 그러면 내 손에 되게 많은 주식 리스트가 오는 건데 그게 없는 상황에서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찾다가 보면은 이 문제가 생겨요.
오.
뭐냐? 종목과 사랑에 빠지는 문제가.
정들었어, 나 근데. 이 친구 못 보내겠어.
맞아요. 데리고 있으니까.
뭘 못 보내 이게.
그럼 얘는 단점은 없냐? 있죠. 이거 다 찾는 거 결국은 과거에 잘 됐던 거를 찾는 거라서 반복이 안 될 수도 있잖아요.
맞아. 네.
그 문제가 단점입니다. 보완을 하려면 왜 수익률이 좋았는지에 대한 근거를 설명해 줘야 돼요. 저 피이알 썼더니 수익률 잘 나오던데요? 는 근거가 될 수도 있고 내가 설명이 부족하면 안 되는데, 저 피이알이랑 요구 수익률, 성장률 이거 다 감안한 어떤 내가 지표를 하나 만들어서 투자를 했더니 잘 되던데요. 그 원칙은 이것 때문입니다. 한국에만 적용하지 말고 미국에도 해보고 일본에도 해보고 똑같은 논리로 다 해봤더니 다 괜찮더라.
음.
그러면 이제 어 근거가 좀 있을 수 있겠다 얘는.
음. 제가 그걸로 테슬라를, 테슬라를 봤는데 고평가 돼 있더라고요.
음.
그 테슬라를 숏으로 다시.
네?
자, 자네 의견은 숏이라고?
네. 이게 테슬라 주봉이에요? 보니까 그거 보니까 빠지겠더라고. 주식가는 올라가요.
와, 잘 올라.
아, 테슬라.
근데 난 테슬라 볼 때마다 자율주행 때문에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요. 정치 때문에 올라가는 거잖아. 그죠?
우리 테슬라 왜 그러세요? 우리, 우리 테슬라가 어때서?
그래서 숏이라고 했는데 팔렸어요.
그러게 잘 올라가던데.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이게 우리가 평가를 잘 못한 겁니다.
그럼 quant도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는 거네요.
하죠. 예. 그리고 그게 부족하다면 이걸 덧대죠.
음.
또 데이터 자체를 우리나라 애널리스트 말고 전 세계 애널리스트들의 의견 평균 값을 보기도 해요.
사실은 일반인은 좀 접근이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궁금한 게 반복 가능성이 있고 객관적이고 기회가 있는 제이의 엔비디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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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음. 종목 빨리 알려달라고요.
종목이 착착착 ticker가 착착착 나올 거 아닙니까?
우리 결론은 항상 그럼 뭐 어쩌라고요 이거 가지고.
음, 그치.
전수 뭐 이거라서.
음, 전수 가능성.
자, quant 모델은
음.
사 번이 또 있었어요?
<laughs> 언제 끝나요?
사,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그 사람도 똑같은 종목을 발굴하게 되는 게 장점인 거죠.
네.
얘는 아니거든요.
음.
얘는 로직이니까 전수 가능.
음.
문제는 뭐냐면 이 전수 가능할 때 여기 나오는 주식들의 개수는 한두 개가 아니겠죠.
음. 음.
삼십 개. 그러면 그 중에 엔비디아가 뭐냐? 그럼 이거 찾아가셔야 돼요.
<laughs> 죄송한데 지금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모른다는 얘기 아닙니까?
결국에 퀄리티 저걸로
아니죠.
아니면 네가 찾아라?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뭐 이런 거잖아요.
아니죠. 얘를 하게, 얘로 시작하게 되면 내 손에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어.
아, 양쪽이 다 있다.
같이 있어요. 얘를 하게 되면 적어도 이거는 일단 막은 상태에서 요거라도 좀 추가해 보겠다.
약간 리스크를 관리하는 거네요.
네, 그렇게 리스크를 관리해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면 쌓이고 쌓이면 생각보다 작지 않더라. 저도 사실 엔비디아 이천십육 년에 골랐을 때는 실제로 quant screen이 먼저였거든요.
음.
근데 그때 피이알이 높았어요. 그때도 육십 정도 됐으면 전통 기준은 안 좋은데 제가 이걸 알고 있었죠. 근데 나머지도 괜찮고 그 다음 일로 넘어가서 쿠다라는 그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점유율이 유지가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제 사야 된다 라는 게 이제 두 개가 결합이 된 건데, 만약에 제가 이게 없었으면 제 손에 엔비디아가 일단 들어왔을 확률이 되게 낮아요.
어, 우와. 선생님 마지막 질문 있습니다.
네.
엔비디아로 집 한 채 사셨죠?
네. 아니, 아니.
집 두 채 사신 것 같아요.
아니.
<laughs>
네. 내가 알기로는.
네. 뭐.
알겠습니다. 오늘 퀀트투자 잘 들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